충북도지사배 전국 킥복싱대회 더빙하고 있습니다. 여자부 -57kg 로우킥 룰로 진행되고 있고요. 충남 천안 구성 강성의 양세현 선수가 블루, 충북 청주 무쌍체육관의 임혜영 선수가 레드입니다. 박성득 심판님께서 수고해 주시고 계십니다. 자, 1라운드 시작했고요. 2분 3라운드로 진행이 되는 로우킥 룰은 풀 파워로 가격이 가능하고 팔꿈치와 무릎 공격은 불가능한 로우킥 룰입니다. WAKO의 이제 정식 공식 종목이고 가장 이제 보편적으로 우리가 아는 킥복싱 룰이라고 보시면 되죠. K1 룰은 이제 무릎 잡지 않고 무릎으로 치는 것이 이제 포함되는 거고, 로우킥 룰은 무릎 공격도 없는 이제 가장 뭐랄까 보편적인 우리가 아는 킥복싱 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블루 선수가 지금 상당히 잘 치고 있죠. 보고 쳐주는 능력이 탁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격투기 보시는 분들은 프로 경기를 많이 보는데 프로 경기 선수들은 이제 보호 장비가 글러브밖에 없죠. 마우스피스랑. 하지만 이제 아마추어는 이렇게 보호 장비를 조금 더 해서 보호를 많이 하고 있고, 토너먼트 경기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긴 승자는 우리 체육관의 한혜숙 회원님하고 경기를 하게 됩니다. 저희가 프로 선수들을 많이 TV에서 보는데 아마추어 선수들하고 차이점이 있죠. 프로 선수들은 말 그대로 돈을 받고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그런 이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는 거로 비용을 받는 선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경기력과 화끈한 경기, 뭐 이제 KO를 많이 시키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 아마추어 선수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로 이기기 때문에 상대한테 강한 데미지를 주기보다는 점수를 많이 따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거를 좀 보시면 좋고, 로우킥 룰 같은 경우에는 다운이나 펀치나 킥이나 이게 다 1점씩입니다. 그래서 한 포인트씩 정타가 들어가는 것이 점수로 들어가기 때문에 정타를 많이 맞춰주시는 게 좋고, 그 정타를 많이 맞추시려면 이제 킥라이트 같이 조절된 파워로 포인트를 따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고, 그 이후에 힘을 좀 기르셔서 로우킥으로 나오시면 좋은 경기력을 펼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다 프로 선수들이 아니고 자기 직업이나 이제 뭐 학생일 수도 있고 뭐 자기 직업이 있으면서 취미로 체육관 다니시면서 운동을 해서 이렇게 경기까지 오신 걸 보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본업이 아니죠. 그냥 연습으로 취미로 자기의 즐거움과 뭐 이런 추억을 위해서 하는 친구들이니까 그런 점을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겠는데, 지금 보시면 상당한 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블루 선수가 펀치를 맞아도 눈을 감지도 않고 이렇게 보면서 피하면서 때리는 건데, 이번이 로우킥 첫 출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인데도 약간 이런 투기 종목은 타고나는 것들이 많이 있지 않나. 신인인데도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그렇죠. 세컨 분들이 지금 뭐 말씀하시는 것도 하이킥 많이 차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것도 있고, 지금 펀치 정타 다 들어가는 거 보면 아주 잘하는 것 같습니다. 대단한 친구예요.
이 경기를 올리는 이유는 자기가 킥복싱 대회를 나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킥복싱 대회가 어떤 건지를 아예 감조차 잡으실 수 없을 때 이런 영상들을 제가 유튜브에 올려서 검색을 해서 찾으시게 되면 나도 이 정도는 하실 수 있겠다, 이 용기를 얻으실 수도 있고, 준비를 하는 각오라든지 현장 분위기를 많이 보면서 이미지 트레이닝도 하실 수 있고 대비도 하실 수 있으시라고 이런 영상을 올리는 거니까 그런 의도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기고 지는 것보다 내가 그 과거보다 얼마나 더 성장을 했는지 요런 데 포인트를 맞춰주시고, 그리고 시합이 단순히 경기장에 올라가서 진행되는 것만 시합이 아닌 것 같아요. 그 전에 충분한 훈련도 시합의 일부라고 생각이 되고요. 감량도 시합의 일부고, 부상을 당하지 않는 거, 그리고 부상에서 회복하는 것까지가 저는 전체적인 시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를 하게 되면 되게 굶어서 배가 고픈 상태에서 상당히 대기를 오래 하게 되죠. 전국 대회 같은 경우에는 또 토너먼트로 가기 때문에 한 경기 하고 뭐 2시간 있다가 또 한 경기 하고, 이때 정말 피가 말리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것도 이제 시합의 일부고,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긴장되는 순간에 평상심을 유지하면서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것 자체가 시합의 일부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단순히 경기 결과만 보고 경기 내용만 보고 그런 거를 판단을 했는데, 참가를 하면서 평상심을 유지하고 대기할 때도 음악을 듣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책을 본다든지 뭐 잠을 자시는 분들도 있고, 어떻게 해야 내가 이런 평상심을 유지하시면서 내가 최고의 기량을 이끌어내는지 그런 훈련을 하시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는 간과했던 부분인데 지도자가 되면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사람들하고 같이 겪잖아요. 우리 대기도 같이 해보고 같이 준비도 하고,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내가 어떤 음식을 먹을지 이런 거 자체가 다 킥복싱의 매력이고 경험인 것 같습니다. 대회를 나오시면 그런 거를 한번 쭉 인생의 축소판이라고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인생의 축소판, 하루가 정말 길죠. 그래서 인생의 축소판을 겪으시면서 자기를 많이 좀 돌아볼 수 있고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도 소풍 갔다 오는 기분으로 대회를 다녀왔어요. 대회 다녀와가지고 아침에 새벽에 6시에 출발해서 저녁 한 8시 정도 왔는데 12시간 이상인데 뭐 거의 한 3일 정도 지난 것 같다고 참가했던 분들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다운당했네요. 다운당하면 뉴트럴 코너로 보내게 됩니다. 지금 블루 선수가 자기 코너가 아닌 그 흰색이 있는 뉴트럴 중립 코너로 보내주는 거고, 8라운드, 8, 그러니까 8, 8까지 셀 동안, 8까지 셀 동안 파이팅 포즈를 취하지 못하면 다운으로 KO로 이제 판정 패하게 되는 거고, 파이팅 포즈를 취하게 되면 한 경기에 3번까지, 그렇죠. 2번까지는 카운팅을 세고 세 번째는 그냥 승리를 뺏기게 됩니다. 그런 룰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오른쪽이 흰색 포스트고 왼쪽이 레드 포스트잖아요. 빨간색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다운을 시킨 선수를 세컨 쪽하고 떨어뜨려서 뉴트럴로 보내는 그 심판의 사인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경기가 거의 끝나가고 있네요. 엄청나죠? 6분 동안 사투입니다. 사투. 자, 이렇게 해서 판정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요즘에.